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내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로 나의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레위기 20장 26절 한 절 가지고 축복받고 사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복을 받고 건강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한 폐렴으로 말미암아 세계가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 때문에 세계 모든 사람이 벌벌 떨고 있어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4천만 인구를 집 밖에 못 나오게 하는 거예요. 거리가 6풋이니까 1m 80 안에서 이야기하면은 티켓을 준대요. 그리고 나가서 출근한다라고 나가다가 티켓 맞은 사람도 있고, 참 이 세계가 벌벌 떠는 거예요. 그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벌벌 떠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의 생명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영적인 생명, 영원한 저 천국을 향해서 가는 우리 영적인 생명은 보이지 않는 죄가 우리를 잠식하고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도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는 축복받고 사는 길을 잘 알려주는 책이다. 그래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죄사함 받고 성결해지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레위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길, 즉 도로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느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우한 폐렴 사건으로 볼 때에 참 도로가 중요하다. 육로든 수로든 항공로든 간에 이 길이 막혀버리니까 대책이 없는 거예요. 지금 어디도 갈 수 없는 거예요. 이 미국에 사는 사람들도 미국 정부에서 미국 안에만 있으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가면은 돌아오기가 힘든다, 이렇게 공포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도시 사람들은 지금 필라델피아에도 집 밖에 못 나가게 이야기를 해요. 시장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도 살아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움직이기도 하고 두렵고 떨리는데, 미국에서는 마스크 낀 사람 그렇게 많이 볼 수 없는데 한국은 마스크 안 낀 사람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호흡기를 통해서 전염되기 때문에. 우리가 육적인 생명은 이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온다 생각하니까 별 방어를 다 하는데, 우리의 영적인 기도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 영의 호흡이라 그러잖아요. 그것을 안 하고 기도를 안 하고 살아가는 인생들도 많이 있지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보면 축복받고 살아가는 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첫 번째 보면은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자력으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자력으로 구원의 길이 열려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11장 44절에서 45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이 땅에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거룩해지는 방법을 이 레위기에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자력으로는 거룩해질 수 없으니까 반드시 짐승의 피에 의해서 하나님이 그 짐승의 피를 대신 받으시고 거룩해졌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죠. 여호수아 3장 5절에도 보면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스스로 성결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사를 행하신다. 요단강을 갈라서 거룩한 땅 구별된 땅 애굽에 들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스스로 성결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거룩한 땅에 들어가는데도 스스로 성결하지 않으면은 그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광야 40년 동안 아니면 여기까지 도착해오는 그 순간까지 자기가 지었던 모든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고 아마 스스로 성결하라라는 것은 아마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기록은 하지 않아서 이 추측으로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 아마 레위기에 설명한 제사를 드렸는지 몸을 씻어 깨끗하게 했는지 어떤 방법은 모르지만은 스스로 성결하라 그랬어요. 제사장이 그걸 다 한 번에 다 할 수 없으니까 스스로 성결하라. 거룩한 땅에 들어가려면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우리 죄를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르쳐 성도라고 이렇게 부르잖아요. 성도, 구별된 무리, 거룩한 무리라고 이렇게 지칭하죠. 그런데 과연 우리가 보이지 않는 폐렴은 두려워하면서 보이지 않는 죄는 우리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떳떳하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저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리라 믿습니다. 로마서 1장 12장 1절 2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자체 하나하나, 발걸음 하나하나, 우리 생각 하나하나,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자로 살아가면은 우리는 정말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교회 밖을 떠나고 우리 기도하고 아멘하고 일어서고 말씀을 듣고 읽고 떠나면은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그 죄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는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 하나님의 그 정결한 보혈의 공로로 깨끗함을 입고 살아가야 되리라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 16절에 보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참 무섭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에 어떻게 도달할 수 있어요? 도달할 수 없죠. 우린 죄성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거룩하신 분인데 우리는 절대 죄인이잖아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우리는 스스로 자력으로 성결해질 수 없지만은 정말 보혈의 공로로 말씀으로 우리는 거룩의 길을 매일매일 가야 되리라 믿습니다. 레위기 19장 2절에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다. 레위기에 계속 거룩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매일매일 우리가 샤워하고 이러듯이 우리도 영적인도 매일매일 말씀으로 성령으로 거룩한 삶을 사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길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복받고 살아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 너희는 나의 소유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예요. 사탄의 소유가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그 나라 백성답게 살지 못하면은 법적으로 구속을 하는 거예요. 교통도 그 법규를 어기면 티켓을 주고서 벌금 매기잖아요. 범죄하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구별시키는 거예요. 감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법을 지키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소유를 분명히 하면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제가 언젠가도 설교할 때 말씀드렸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신분이 세 가지만 확실히 기억하면은 내 맘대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나는 누구의 누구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육적인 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생 살아가면서 참 훌륭한 스승님도 만나잖아요. 나는 누구의 제자라는 거. 그 스승을 욕먹이지 않겠다 생각하고 살아가면은 또 마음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거룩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하나님의 소유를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으니 세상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해서 저것도 예수 믿어 이런 손가락질 받지 않도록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면은 절대로 욕먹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가 기다린다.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다는 거예요. 천국에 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왔을 때, 그때 영주권을 받았을 때예요. 어떤 친구가 유학을 와가지고 참 영주권 때문에 힘들어했던 친구인데 영주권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자. 그래. 야, 그거 볼 필요 없어. 우리 시민권은 천국에 있지 않느냐? 어? 천국에서 예수님이 기다리니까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자. 미국 영주권자, 시민권자보다 더 중요한 게 천국 백성이지 않느냐. 우리 미국 와서 보면요, 이 미국 영주권, 시민권을 얻으려고 그렇게 무단히 노력하고 애쓰고 돈을 투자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결국은 얻게 되죠. 근데 천국 백성 되는 거 너무나 쉬워서 그러는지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 시민이라는 걸 명심하고 살아가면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명심하고 살아가면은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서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잘 살게 하셨듯이 우리도 죄악된 그 세상 속에서도 구별하여 뽑아서 천국 시민으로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 주셨으니 하나님 소유답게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1절에 보면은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셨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러면 두려워하고 겁낼 것도 없는데 사실은 겁내고 살아가죠. 보이지 않는 폐렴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안 두려워하는데 요즘 두려워하는 사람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니까 하나님의 소유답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확실히 믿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면은 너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다. 우린 구별된 무리잖아요. <laughs> 뭐 옛날에 조직신학 배울 때 뭐 성도가 뭐냐 그러니까 to be separation, 구별된 무리 이렇게 했는데 사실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라요. 주역에 보면 64개가 있어요. 64괴가 있는데 세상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뭐 공자든 석가든 소크라테스든 유명한 영웅 혹은 누구든 그 64괴 안에 넣어서 풀면 다 답이 나온대요. 그런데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는 거기에 넣으면은 아무 답이 안 나온대요. 주역하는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해요. 저희 바로 집 앞에 주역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사서삼경하고 주역까지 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그래요. 저희 아버님 친구신데 저를 만나기만 하면 한번 배우러 와라, 한번 배우러 와라 했는데 겁이 나서 못 갔죠. 그때 배워놓을 걸. 왜 예수 그리스도는 거기에 64괴 안에 넣으면 답이 안 나오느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이시, 피조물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인간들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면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믿게 되면은 그 사탄의 영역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믿지 않는 친구들을 전도할 때 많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내가 한국 시민으로 살았거든요. 그러면 한국 시민으로 살면 한국 법에 따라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내가 미국 시민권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한국 법을 안 지킨다 할지라도 페널티 받는 일은 없어요. 미국 법을 안 지키면은 페널티를 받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천국 백성이고 만민 중에 구별하여 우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사탄의 영역하고는 아무 관계없는 거예요. 사탄이 우리를 건드리지도 못하는 거예요. 우리를 어떻게 할 길이 없는 거예요, 사탄이.
그것을 모르고 사람들이 보면은 두려워하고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두려워할 거 없어요. 사탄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근심 걱정하고 염려하고 이렇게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그러지만은 말씀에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축복받고 살아가는 길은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는다는 것, 우리를 만민 중에 구별하여 성별된 삶을 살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에 보면은 잘 나타나 있잖아요. 너희를 세계 만민 중에 뛰어난 자가 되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고 꿔줄지언정 꾸지 않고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자녀들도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나 들의 모든 것이 잘 되게 하시고 악한 원수마귀가 한 길로 치려왔다가 일곱 길로 혼비백산해서 도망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선민으로 택한 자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하늘의 보고를 열어 하늘의 신령한 복과 기름진 복이 넘치도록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저희들 기도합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우한폐렴 때문에 두렵고 떨고 있지만은 저희들은 이렇게 나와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정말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우리도 거룩을 향해서 살아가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굳게 믿고 우리를 만민 중에 구별했다는 것을 굳게 믿고 살아갈 때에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할 것 없이 늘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